드디어 여름 선교가 시작되었습니다. 모두 기도와 말씀으로 함께하고 계신가요? 복음으로 밟는 모든 땅에 주님의 은혜가 단비처럼 내리길 함께 기도하는 삼일 성도 되시길 소망합니다.
삼일교회 제주선교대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탑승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제이십구 차 제주 선교편은 이천이십이 년 칠월 칠일부터 칠월 십일까지 삼일교회 성도님과 기도로 공동 운항하고 있습니다. 제주, 제주, 곧 출발합니다.
도착한 공항에 단체티 눈길이 가네. 준비팀은 제주공항에서 나오셨나? 설레는 가슴 안고 삼 년 만에 제주선교 출발. 바쁘다 바빠 도착하자마자 영계교회 고고. 예쁜 선물 준비하며 어르신과 아이들에게 복음 전하는 우리 대원들. 어르신에겐 식사 준비, 어린 친구들에겐 성경학교, 노방 전도까지. 참으로 아름답다. 여기서 잠깐 영계교회 목사님 보고 가실게요.
이십여 년 동안 계속 진행된 우리 삼일교회 청년들의 사역이 한 이, 삼 년 이렇게 끊겼는데, 에, 끊겨보니까 그 절실함을 좀 알게 되더라고요.
제가 교회에서 늘 그 나이 드신 분들만 하고 <laughs> 예배드리다가 또 젊은이들이 오니까는 힘도 되고 우리 선교 삼일교회 선교팀들이 와서 이렇게 전교도 하고 노방전도도 하고 뭐 축호전도도 하고 또 아이들 가르치는 성경학교도 하고 이런 행사를 많이 가졌거든요. 이것이 저희한테 큰 힘이 됐죠.
선교의 끝은 없다. 우리가 뿌린 씨앗을 위해 끝까지 기도하자.
기도합니다. 주여 부른 다음에 오늘 주신 말씀 붙들고 기도할 때.
전도회?
전도회.
전도회?
전도회?
성도 여러분, 전도회라고 들어본 적 있으시죠? 그럼 무슨 일을 하는 곳인지는 알고 계신가요?
전도하는 곳?
우리 전도회에서는 각종 행사를 기획하고 준비하고 홍보하고 실행하는 일에 중점을 두고 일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새신자들이나 일반 성도들이 삼일교회에 봉사를 하고 싶어도 뭐를 하고 있는지 이를 잘 모를 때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 식당 봉사나 또한 주차 봉사, 또 중보기도실, 그다음에 우리 상조회 등 여러 부서에 가입을 해서 봉사를 하고 싶어도 잘 알지 못하는 이런 성도들에게 저희들이 안내를 하고 또 지도를 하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전도회는 연령별로 이십 대 청년부터 칠십 대 노년층까지 약 사백 명의 구성원들로 되어 있습니다.
지금 코로나로 인해서 삼 년 동안 무기력하게 우리 성도들이 만나지도 못하고 기도회도 갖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우리 삼일교회 우리 장년체육대회를 시월 달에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또한 새로 신축한 수양관에서 기도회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또한 새신자가 들어오면 잘 정착할 수 있도록 카운셀링도 하고 또 각 부서에 안내도 하고 그런 것을 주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삼일교회가 일체가 되어서 이 일에 동참하시겠습니까? 동참하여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제 전도회에 대해 잘 알게 되셨죠? 그럼 우리 사역에 동참해볼까요? 칠월 십칠일 주일날, 그리고 십일 바로 오늘, 바로 여기 교회 앞마당에서 전도회원을 모집합니다. 그럼 예배가 마친 대로 딱 등록하러 고!
모두 주보를 펼쳐서 봐주세요. 깜빡하고 주보를 못 챙기신 성도님들은 앞쪽에 나와 있는 큐알코드를 스마트폰으로 찍으시면 어플을 통해 주보를 함께 보실 수 있습니다. 주보 읽기 시작합니다. 일 번 삼일교회에 처음 오셨나요? 오늘 삼일교회에 처음 오신 분들을 환영합니다. 새가족 등록과 새가족 교육이 다음과 같이 진행되니 주보를 참고해주세요. 이 번 이천이십이 년 여름 선교 안내입니다. 국내 선교와 해외 선교는 각각 아래의 표를 참고해주세요. 돌아오는 주에는 칠월 십사일부터 십칠일까지 영동 선교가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의 많은 기도 부탁드립니다. 사 번 중등부 여름 행사를 위한 학부모 기도회. 사랑하는 중학생 자녀들을 위한 기도회 자리에 부모님을 초청합니다. 칠월 십칠일 주일 오후 한 시부터 두 시까지 장소는 비관 칠백일 호에서 진행됩니다. 십 번 헤세드 상담센터 집단상담 참여자 모집. 비슷한 고민을 가진 사람들과 함께하는 그룹형 상담이 아래와 같은 주제로 진행됩니다. 자세한 일정과 내용은 주보를 참고해주세요. 십일 번 교회학교 교사 모집. 유치 칠 세, 초등 삼 학년, 초등 사 학년, 중등부에서 여름 성경학교 보조교사를 모집합니다. 우리 아이들에 대한 뜨거운 열정을 품고 있는 성도님들의 많은 지원 부탁드립니다. 십이 번 성가대 모집. 주일 일 부 예배를 섬기는 호산나 성가대에서 성가대원을 모집합니다. 주일 삼 부 예배를 섬기는 임마누엘 성가대에서 알토파트 대원을 모집합니다. 주일 사 부 예배를 섬기는 샬롬 성가대에서 테너 대원을 모집합니다. 찬양과 반주로 은혜 누리고 싶으신 성도님들의 많은 지원 부탁드립니다. 드디어 본격적인 국내 선교가 시작되었습니다. 선교의 시작부터 마무리까지 선교 현지에서 그리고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복음을 전하는 삶을 살아가는 성도 여러분이 되시길 소망합니다.